뭐 많이 빠르다고 좀 아니잖아.
네.
혼자 하니까 좀 진도가 빨라. 자, 오늘은 팔십일 페이지 핵산. 핵산. 이제 이게 이제 중학교 때 한 번도 안 배웠던 내용이 들어오는 거야, 지금. 핵산이. 그래갖고 뭐가 나오냐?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전달하는 물질이 핵산이라네, 핵산. 두 종류가 있어. 어, 디엔에이하고 알엔에이. 디엔에이 많이 들어봤잖아, 들어보기는. 자, full name 한번 보자, full name. 디옥시리보핵산의 약자야. 그래서 앞에 D, 그 다음에 리보핵산에 여기 N, 핵산이 nucle, 하, 그래서 영어 공부 좀 많이 들어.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요렇게 니, nucleic이라고 읽어야 되나? Nucleic acid. Acid가 산이거든. 나중에 산 염기 중합하는 걸 이제 산 배우는데 acid가 산이야. 그 다음에가 nucle 핵이고 핵. 음. 그 다음에 deoxyribo가 이제 되니까 디엔에이야. 음, 디엔에이. 그래서 디옥시리보핵산. 음. D라는 말이, 여기서 D라는 말이 없단 얘기야, 없단 얘기야. 산소가 없다는 얘기일 거야 아마. 왜냐면 알엔에이하고 차이점이 있거든. 알엔에이는 맞죠? 핵산을 구성하는 당은 다섯 개의 탄소를 포함하는 오탄당. 이게 탄소 다섯 개가 된 게 그래서 오탄당이라고 표현하거든. 근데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당인 디옥시리보스는 알엔에이를 구성하는 당인 리보스와 비교하여 산소 하나가 없어. 영어로 D가 이게 없다는 개념이거든. 이게 deoxy잖아. 그러니까 deoxy, deoxy 여기까지, deoxy까지, 여기까지가 산소가 하나 없다고. 알엔에이에 비하면 그 뜻이야. 그래서 어, 리보, 그러니까 이건 리보핵산인 거지. 리보핵산. 알엔에이는 리보핵산. 음, 그래서 이제 이름이 약간 달라지는 거야. 구조가 약간 달라. 산소 원자 하나만 딱 빠지는데 그것 때문에 약간 다른 성질을 갖고 갖게 돼, 자체가. 그래서 알엔에이는 어, 리보핵산이고 N이 핵, 핵이라겠고 A가 산이라겠으니까 리보핵산, 이건 산소 하나가 빠진 디옥시리보핵산. 음, 그래서 알엔에이, 디엔에이. 근데 구조가 어떻게 됐냐? 어, 뉴클레오타이드, 이게 핵산을 구성하는 단위체를 nuclear, 뉴, 아, 발음 왜 이렇게 오늘 안 되냐? <laughs> nucleo, 어, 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하는데, 그게 인산하고 당하고 염기가 일 대 일로, 일 대 일 대 일로 결합되어 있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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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형태, 요 형태를 어, 뉴클레오타이드라게. 근데 지금 뭐가 다르다고?
이 오각형으로 된 이 당이 여기는 ribose고 여기는 산소가 하나 빠진 deoxyribose, 요게 달라져서 이제 이름이 달라진 거야. 여기는 디엔에이의 뉴클레오타이드고 이거는 알엔에이의 뉴클레오타이드다. 당만 다른 거야. deoxyribose가 들어가냐 ribose가 들어가냐 이 차이점이 있고, 인산 붙어 있고 염기, 염기가 붙어 있거든요. 염기가. 그래서 이게, 이게 뭔지 막 아직, 아직은 정확히 몰라도 되고, 이 당에서 이게 원래 화학식을 쓰면 엄청 복잡해져. 여기 지금 이게 여기 끝에 이런 데 다 탄소가 붙은다고, 탄소가. 음, 이, 이 오각형 안에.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안 쓰는 거야, 구조 자체가. 음, 인산도 있고. 그래서 어, 핵산을 구성하는 단위체를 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한다. 뉴클레오타이드. 그러니까 염, 그러니까 인산, 당, 염기가 일 대 일 대 일로 결합된 형태. 이 구조. 거기에 염기가 있는데 염기가 이 네 종류가 있어. 이거 이름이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 그래서 앞자만 따갖고 에이지씨지라는 어, 거 표현해. 이걸 염기 이름이야, 염기 이름. 음. 염기. 근데 알엔에이는 좀 달라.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까지는 같은데 이쪽에서는 타이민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유라실이라고 표현해. 아, 이게 좀 달라. 염기 종류가 좀 달라. 그래서 그 디엔에이하고 알엔에이가 다른 점이 이제 당도 틀리지만 염기 중에 하나가 틀려. T하고 U하고. 음, 이게 틀린 이게 구조야. 여기 써져 있네. 당과 염기의 종류가 다르다. 어, 뉴클레오타이드의 구조. 음. 자, 이 뉴클레오타이드가 이제 결합을 해. 여기 하나잖아, 하나. 여기 하나랑 또 여기 하나가 있는데 여기랑 여기랑 이제 결합을 하는 거지. 앞에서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앞에서 뭐 배웠냐면 우리 아미노산 배웠단 말이야. 아미노산. 그 아미노산하고 또 아미노산이 펩타이드 결합한다고 했잖아. 물 빠져나오면서 에이치 투오 빠져나오면서 음, 앞에서 이렇게 해볼까? 똑같아 그냥. 이제 단위체가 중합이 되는 거지. 단위체가 어, 여기서 지금 아미노기하고 칼복시기가 있는데 여기에 오에이치하고 여기 H가 빠져나오면서 이거 옆으로 해갖고 물 빠져나오면 두 개가 결합 붙은다고 했잖아. 그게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했잖아. 자체가. 이런 식으로 결합하듯이 똑같아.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음, 여기 뉴클레오타이드 요놈하고 또 뉴클레오타이드 요놈하고 이렇게 결합을 해. 이렇게 공결합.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하나하고 요거 하나하고 이제 이 사이에서 그러니까 인산하고 인산하고 여기 당하고 결합되고 또 인산당 계속 결합하고 쭉 이제 이것도 늘어나는 거지. 고분자 물질이 되는 거지. 그래서 공유결합 형태로 해갖고 쭉 음, 결합된다. 그러면 이제 뭐 앞에서도 그러잖아. 펩타이드 결합이 늘어나니까 그게 뭐라고? 폴리펩타이드가 됐잖아. 어, 똑같아 여기도. 그러니까 응, 폴리가 붙으면 되지. 고분자가 된다는 얘기지. 폴리뉴클레오타이드가 형성된다. 음. 어, ribose냐 deoxyribose냐 이것만 다 달라지겠지. 그래서 형성된다.
음, 이런 식으로 쭉 되는데 지금 여기서 이상한 표현 하나 있지? 염기, 그러니까 어떤 염기를 가진 뉴클레오타이드가 결합하는지에 따라서 폴리뉴클레오타이드의 염기 서열이 결정된다. 이 염기 서열이 엄청 중요해. 염기 서열 자체가. 그래서 다양한 염기 서열이 형성된다. 음. 그래서 핵산의 단위체 뉴클레오타이드고 디엔에이의 종류는 네 종류, 알엔에이도 네 종류. 디엔에이 네 종류라는 게 뭐야? 이 염기가 뭐가 붙냐에 따라서 네 종류가 생길 거고요. 알엔에이도 염기 종류에 따라 네 종류가 생기는 거지. 디엔에이하고 알엔에이 다 합치면 여덟 종류가 되는, 되는 거지. 왜냐면 리보스하고 디옥시리보스 다르잖아 지금. 염기도 다르고 자체가. 그러니까 이렇게 염기가 붙어갖고 아데닌 붙은 거랑 이렇게 붙어갖고 아데닌 붙은 거는 같은 게 아니잖아. 왜냐면 이 당이 다르기 때문에. 얘는 알엔에이고 저는 디엔에이고. 그러니까 디엔에이 네 개, 알엔에이 네 개. 뉴클레오타이드 종류가 그렇게 된다는 거지. 음. 그런데 이제 이게 지금 이게 아까 연결이 한쪽으로 딱 됐잖아. 이게 두 가닥으로 이렇게 두 가닥으로 이렇게 꼬이면서 돼. 두 가닥으로 꼬이면서 되는 게 바로 이제 디엔에이의 진짜 구조야. 그래서 이중나선 구조야. 이게 발견된 지가 얼마 안 됐어. 천구백육십 년도에 발견됐거든, 이게. 이거 발견한 사람은 노, 노벨상 받았어. 어, 이거. 그러니까 채 백 년도 안 된 거야, 디엔에이 구조 자체가. 이거 발견한 지가. 알엔에이는 한 가닥이야. 어, 알엔에이는 한 가닥이고 디엔에이는 이중나선 구조로 두 가닥으로 돼 있어. 그래갖고 마주보게 돼 있어. 이 염기끼리 서로 간에. 그래서 염기가 마주보다 보니까 이렇게 마주보다 보니까 안, 여기, 여기서도 미세하게 인력이 있거든. 공유결합까지는 아닌데 인력이 좀 생겨가지고 이게 이중, 이중 결합 구조가 잘 안 끊어지는 상태로 단단하게 구조인데 이 안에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거야. 이제 우리, 우리 몸의 모든 유전 정보를 담고 있어. 이중 나선 구조를 이루면서. 그래서 음, 유전 정보를 이 디엔에이 안에 저장을 하는 거야. 단단하게 저장을 해. 얘는 이제 하는 일이 뒤에서 또 배워야 해. 얘는 유전 정보를 전달하고 단백질 합성에 관여하는 게 알엔에이고, 얘는 저장하는 건 디엔에이고. 왜 그런지 뒤에 설명하니까. 음. 그래서 뉴클레오타이드의 종류를 염기의 종류만 생각하여 다섯 종류라고 하, 경우가 있는데, 그런데 아까 말한 거 아니니까 여덟 종류라고 뭐 설명한 부분이야. 음, 이건 뭐 특별한 부분은 아니다. 그래서 디엔에이 이중, 이중나선 구조다. 이 안쪽으로 유전물질을 저장한다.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정보를 담고 있지. 자, 이게 좀 어려워. 아까 이게 이중나선 구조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서 여기에 미세하게 인력이 있다 했잖아. 그 인력이 수소결합인데 이 수소결합이 좀 어려워. 왜냐면 화원 과정을 좀 배워야 돼. 학원에서 이거 이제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 공유결합하고 이온결합은 화학결합에 속해. 화학결합에. 근데 이 수소결합은 화학결합이 아니라 분자 간 결합이야. 좀 어렵다 이게. 설명해주고 그러고 좀 그러네.
좀 구별은 하자 그래도. 이게 지금 무슨 차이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거야. 에이치 투오는 어떻게 돼 있냐면 산소가 이렇게 있고 수소랑 이렇게 공유결합하고 있고 공유결합하고 있다고, 이렇게 자체가. 이, 이거는 공유결합이지, 공유결합. 이 공유결합은 분자 내 결합이야, 분자 내 결합. 어, 잠깐만, 물 되는 경우가 뭐 있죠? 수소 분자하고 산소 분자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수소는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에이치 투지, 에이치 투. 이건 오투. 이제 단일 결합으로 돼 있고 이건 이중 결합으로 돼 있는 거는 나중에 화학에서 배울 건데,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분자가 이렇게 돌아다니겠지, 자체가. 돌아다니다가 이게 만약에 여기서 화학 변화가 일어나, 화학 변화. 화학 변화가 일어나면 요게 끊어져요. 분자 내 결합이 끊어지는 거야. 분자 내 결합이 끊어지면서 새로운 형태의 결합이 되는 거지, 이렇게. 새롭게 공유결합이 이루어지는 거라고, 이렇게. 이런 거를 화학결합이라고, 이런 걸 화학결합. 음, 이건 화학결합이라고. 그 다음에 방금 했던 물 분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생긴 물 분자하고 이렇게 생긴 물 분자들, 물, 물 분자들끼리의 미세한 인력이 있거든. 이걸 분자 간 결합이라고 그래. 이 분자간, 이, 이 분자간 결합은, 이 분자간 결합은 상태 변화와 관계되는 거야. 상태 변화. 상태 변화. 다시 말하면 고체가 되느냐, 액체가 되느냐, 기체가 되느냐. 이제 이, 이 자체가 끊어지지는 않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물, 물인 상태에서 얼음이 되냐, 수증기가 되냐야. 수증기가 되더라도 이 물 분자 구조는 절대 변하지 않고 그대로 에이치 투오지. 음. 이거를 분자간 결합, 이거는 화학 결합이 아니야. 어, 상태 변화는 화학 결합은 아니야. 물리 변화야. 굳이 말하면 물리 변화야. 이 인력, 분자 간 인력이 달라지는 거야. 분자 간 인력이. 화학 결합이 된다는 얘기는 이온 결합이라든지 공유 결합이 아예 끊어져 갖고 새롭게 새로운 결합이 형성되는 걸 화학 결합이라고 해요. 이걸 분자 내 결합이 끊어져야 되는 거야. 분자 내 결합이. 이런 차이점이 좀 있어, 자체가. 이거 좀 알아두면 좋아. 화학 결합, 이건 이게 상태 변화, 분자 간 결합. 근데 방금 얘기했던 이렇게 되냐?
자, 이걸 머릿속에 정리하고. 방금 여기서 아까 방금 물 분자도 지금 수소결합이거든. 아까 그 인력이 어, 분자 간의 인력이 이제 미세하게 있거든. 근데 그, 그 분자 간 인력, 이제 여기서도 분자 간 인력에 수소결합하고 좀 관계돼, 물이 자체가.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뉴클레오타이드하고 여기 있는 건너편의 뉴클레오타이드하고 아데닌하고 타이민하고도 미세한 수소결합이 생겨. 이건 분자 내 결합은 아니지만 나름 분자 간 결합 중에서 강한 결합에 속하거든. 그래서 잘 유지하고 있다는 거지, 가운데서. 근데 짝꿍을 해줘야 돼, 짝꿍을. 아데닌의 짝꿍은 타이민이야. 그러니까 A는 T랑 항상 이렇게 결합이 되고 C하고 G는 G, C하고 G도 같이 수소결합을 해. 그러니까 구아닌하고 사이토신이 짝꿍이야. 그러니까 A랑 C랑 만날 일 없고 A랑 G랑 만날 일은 없어, 무조건. 어, 이 짝꿍은 무조건 외워야 돼. 그러면 그래서 에이티씨지로 보통 많이 외우지. 씨지. 우리 저 영화 씨지 하잖아, 씨지. 영화 씨지 하는 거 씨지 똑같이 에이티씨지로 이렇게 어, 수소결합이 이루어지는 이런 형태가 된다고. 나선이 한 바퀴 회전하는데 염기가 열 쌍이 돈다겠네. 한 바퀴 회전하는데 나선이 한 바퀴 회전하는데 이건 별로 중요한 것도 아니고 시험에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어, 자기만의 염기 조합이 또 있어요. 이렇게 염기 조합이. 그래서 음, 두 가닥의 폴리뉴클레오타이드가 나선으로 나선으로 꼬여있는 이중나선 구조인데 음, 이건 염기가 네 종류 있고 상, 이걸 방금 얘기했던 좀 이거를 뭐라고 한다? 상보관계라고 한다. 상보관계. 다시 말하면 타이민이면 이쪽은 아데닌이 있어야 되고 여기도 아데닌이 있으면 타이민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사이, 여기 뭐냐 구아닌이 있으면 사이토신이 있어야 되고 사이토신이 있으면 구아닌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것도 이름이 바뀌었어. 그래서 선생님 발음이 잘 안 되는 이유가 옛날에 아데닌 이건 티민이라 했어. 티민. 타이민이라 안 하고 그 다음에 구아닌 이건 시토신이라고 했는데 사이토신으로 바꿔갖고 이것 선생님도 이름이 아직도 혓바닥에 잘 안 붙어. 음, 이렇게 짝꿍이 있다 정도. 그 상보관계, 상호 보완적인 관계 결합이라고 생각하면 돼. 약자가 상보관계다. 음. 아, 수소결합은 어렵다. 이게 이거는 화학을 배워야 된다. 나중에 배워도 안 나오네. 빠져버렸네. 화원에. 화투로 넘어가 버렸구나 이게. 어, 화, 옛날에 화원에서 이거 엄청 중요했는데 넘어가 버렸다. 근데 아까 머릿속에 그거 알아두면 좋아. 화학결합하고 상태 변화하고는 다르다. 분자 간 결합이냐 분자 내 결합이 끊어지냐 이건, 이건 중요해. 알아두면 좋아. 음.
그래서 디엔에이와 유전정보의 저장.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을 갖는 네 종류의 뉴클리오타이드가 다양한 순서로 결합하여 염기서열이 다양한 디엔에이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유전정보는 디엔에이 염기서열에 저장되어 있는데 디엔에이 염기서열이 다르면 저장되어 있는 유전정보가 다르며 단위체의 다양한 조합으로 다양한 유전정보를 저장하는데 이거를 천구백구십 년대에 다 찾았어. 인간의 디엔에이 모든 그, 그 싹 찾아냈어. 몇만 개거든? 몇만 개인가 몇십만 개인가 되는데 한 실험실에서 다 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거든. 그래갖고 미국에서 처음에 이걸 발견한 다음에 그 지도를 다 나눠주면서 어, 어느 나라에서 어떤 실험실에서는 여, 여기 정보 조사해 주세요, 조사해 주세요 해갖고 다 합쳐가지고 사람 유전 정보가 다 밝혀졌어. 전부 다. 웬만한 동물들도 지금은 다 알아냈지, 전체적으로 정보 자체가. 그래서 임신하고 막 그러면 저기 양수 검사 해갖고 할 때 두 가지를 하거든. 핵형 분석하고 유전자 분석을 하거든. 근데 이 디엔에이 서열을 딱 조사하다 보면 얘 유전병이 뭐인지 다 나와버려. 고칠 수는 없고, 어, 고칠 수는 없어. 근데 나오니까 얘가 어, 기형아로 나올지 안 나올지 조사할 수 있어. 충분히 아직도 현재.
낳기 전부터.
어, 낳기 전에 할 수 있어. 그걸 분석을 두 가지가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생물원에서 배우겠지만 핵형 분석할 때는 이제 우리가 보통 보는 저기 다운 증후군이라든지 막 이런 증후군 대충 그런 거 알고 디엔에이 분석할 때는 또 다른 또 유전병을 알아낼 수가 있지. 웬만한 것들은. 음. 이 서열을 이미 조사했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서열이 잘못되어 버린 경우가 있거든. 구조가 이게 정상 구-, 서열이 나와야 되는데 뭐가 안 맞았잖아. 그러면 거기서 문제가 발생해. 뭐가 문-, 자, 다른 걸 합성하게 마-, 합성돼 갖고 만들어지기 때문에 뭔가 몸에 변화가 생기게 되는 거지, 사람이. 어, 어? 아까 앞에서 말했듯이 여기 단백질은 이런 아미노산의 펩타이드 결합에 의해서 이렇게 구조가 되고, 단, 아미노산만 해도 아미노산 종류가 이십 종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도 엄청난 다, 다양한 단백질이 만들어질 수 있잖아. 왜냐면 아미노산 종류에 따라 다양한 것도 만들어지기도 하고 결합된 구조가 막 입체적으로 어떻게 꼬이냐에 따라서 또 다양한 단백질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라고 지금. 그래서 펩타이드 결합, 폴리펩타이드, 접어지고 굽어지고 입체 구조의 단백질. 그래서 아미노산의 다양한 배열 뿐만 아니라 입체 구조의 다, 다양한 음, 형성이 되면서 여러 가지 단백질을 만들어낼 수 있고, 이건 이것도 네 종류인데 이 순서가 봐봐. 한, 한 사이클 지날 때 순서가 얼마나 많겠냐. 종류는 네 종류, 네 종류의 순서가 뭐 일, 이, 삼, 사, 삼, 이, 이, 일, 뭐 이게, 이게 어떻게 되냐에 따라 완전히 다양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아주 다양한 유전 정보를 저장할 수 있다. 그거를 설명한 거고, 이게 이중나선 구조가 왜 안정적이냐 이거 설명한 거야. 그래서 염기서열의 유전 정보를 저장하는데 만일 한 개의 염기라도 바뀌면 유전 정보가 달라지게 된다. 디엔에이 이중나선 구조의 안쪽에 염기가 상보적으로 결합된 상태로 있어 염기서열을 안정하게 저장할 수 있다 이거지. 얘랑 얘랑 딱 맞는 것만 돼 있어서 저장을 할 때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된다.
그래서 중학교 때는 이걸 안 배운 거고 그냥 중학교 때는 그냥 염색체가 복제됐고 막 그것만 하잖아. 근데 그 염색체 안에 이 디엔에이가 들어있다고. 그 염색체 안에 이렇게 엄청나게 길게 디엔에이가 쑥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일 번 염색체 안에 들어있는 그것들은 우리 몸에 어떤 정보를 담고 있고, 이 번 염색체 안에 또 어떤 정보가 담고 있고, 모든 세포마다 그 염색체가 마흔여섯 개씩 다 있다고. 생식세포 빼놓고. 네 몸의 모든 세포, 네 몸에 육십조 개의 세포가 있다 그러면 육십조 세포에 다 들어있다고. 염색체 마흔여섯 개 다 들어있고 그 안에 디엔에이가 싹 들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만 세포를 뜯어내갖고도 복제할 수 있어. 세포 어떤 세포든지 전부 다 이 디엔에이 정보가 들어있을 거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와 있지. 이거 좀 알아둬야 될 게, 이게 나중에 이 단원이 지금 아 짜증나는 게, 이 단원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짜증나게 좀 연결해놨으면 좋았을 것인데, 저 뒤로 가다 보면 생물이 하나 더 있거든. 백팔십오 페이지로 가보면 이게 실은 연결해서 수업을 해도 되긴 된디, 연결해서 이걸 수업해야 되나? 근데 이게 이건 일 학기 기말고사거든. <laughs> 방금 배운 건 일 학기 중간고사인 가능성이 높고. 여기까지 배웠잖아. 여기까지만 배웠잖아 방금. 이게 쭉 연결된 게 염색체라고. 염색체 이렇게 이렇게. 어, 하고 뭐 유전자와 단백질. 그러면 유전, 유전 정보에 따라서 단백질을 합성한단 말이야. 합성해갖고 이제 갈색 눈동자, 파란색 눈동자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나중에 포인트인데, 이 핵 안에 지금 디엔에이가 이렇게 들어있단 말이야. 디엔에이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지금 단백질은 어디서 만들어내냐면, 단백질은 이거 지금 엄청나게 확대한 그림이고, 세포가 보통 이렇게 생겼으면 핵이 이렇게 돼 있어. 핵, 세포질, 세포막 이런 형태로 돼 있다고. 근데 여기 지금 핵을 그려놓은 거야 지금. 근데 핵 안에 이게 디엔에이가 들어있다고. 디엔에이가. 그럼 여기에 모든 그 정보가 들어있잖아. 이 정보를 복사, 이게 복사야, 복사. 복사한 놈이 알엔에이야. 그 알엔에이가 복사를 해갖고 얘 안에 들어가고 복사를 해갖고 나와. 복사해갖고 나와갖고 이게 나와. 세포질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복사해갖고 나와. 나와갖고 얘가 어디로 가냐면, 빠졌냐? 리보솜이라는 곳이 있어요. 리보솜. 세포 내 소기관인 리보솜이라는 곳이 있는데, 얘가 이게 공장 기계라고 생각하면 돼. 공장 기계. 얘가 지금 그 알엔에이가 지금 복사한 복사 설계도라고 생각하면 될까? 이게 원, 원래 설계도는 이 안에 들어있었고 복사한 복사한 설계도, 이 복사한 설계도를 리보솜에다가 기, 이제 기계거든. 그 안에 넣어줘. 그럼 리보솜에서 만들어내는 거야. 단백질 이렇게. 이게 지금 합성하고 있는 거야. 아미노산을 계속 합성하는 거야. 이 정보에 맞게끔 합성한 거지. 그러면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거지. 이 단백질이 이제 내 몸에 뭐 멜라닌 세포를 만들어갖고 이렇게 갈색 눈동자도 만들고 뭐 그런 걸 하는 거지 자체가. 어, 그게 포인트거든. 여기까지 연결되면 좋긴 한데. 그래서 이게 전사하는 거라고 표현하고 여기서 이거 되는 걸 번역한다고 표현하거든. 그래? 그 자체가. 그래서 여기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머리 알아둬야 돼. 단원 자체가 끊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랑 연결이 돼. 그래서 학교에서는 그거 배우고 바로 이거 넘어올 거야. 생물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바로 연결될 거야, 이 자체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세 개가 하나의 정보를 담고 있거든. 염기 세 개 조합 자체가. 왜냐하면 두 개 조합으로는 안 돼. 수학에서 보면 확률 계산해야 되는데 세 개가 돼야지. 그러니까 세 개가 염기 세 개 조합이 하나의 아미노산을 음, 이, 이 아미노산을 만들으라고 명령을 내려주는 거지 자체가. 또 세 개가 요거, 또 세 개가 요걸 만들어내 자체가. 그래갖고 아미노산이 쭉 되면 이제 단백질로 합성이 되는 과정들이지. 그래서 염기 세 개가 하나를 만들어내는 아미노산을 지정한다 해서 삼염기 조합이라고 표현한 거지, 이 자체가. 삼염기 조합이. 음. 그러면 지금 아까 사람 몸에 아미노산이 몇 개 있냐면 이십 종류 있다고 했거든. 이십 종류. 그러니까 이십 종류의 아미노산을 만들기 위해서 염기가 두 개 조합 갖고는 안 돼. 그럼 열여섯 개밖에 안 나와. 열여섯 개밖에 안 나오거든. 사의 제곱. 만약 염기가 두 개 조합이면 나올 수 있는 게 생각해봐. 뭐 에이지, 에이씨, 에이티 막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게 개수가 그래서 사고, 사의, 사의 제곱만큼 나오니까 열여섯 종류밖에 안 나오니까 염기 두 개 조합으로는 안 나와. 그래서 염기 세 개 조합을 해야지. 그러면 이제 육십사 종류가 나오니까 이십 종류가 충분히 나올 수 있잖아, 자체가. 그래서 이제 똑같은 놈도 있어. 그래서 지금 염기 세 개 조합하면 요렇게 나와. 육십사 가지가. 육십사 가지의 아미, 그러니까 류신이라는 아미, 저기 아미노산을 만들 때는 씨유유 해도 이거고 씨유씨 해도 이건데, 그러니까 육십사 가지가 나오다 보니까 공, 똑같은 게 이제 만들어진 경우도 이렇게 생겨. 근데 염기, 이염기 조합으로 해버리면 열여섯 개밖에 안 나오니까 아미노산, 아미노산 스무 개를 만들 수가 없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정보를 한다, 그런 얘기가 지금 나와, 자체가. 그랑 연결돼 있다는 거 좀 알아두라고. 여기, 여기 잘 나왔네, 이 그림. 음, 여기 봐라.
여기 디엔에이 이렇게 있는데 알엔에이가 복사해 온다고 나와갖고 리보솜 가갖고 여기서 지나가면서 이제 여기, 여기, 여기다가 설계도를 주잖아. 그럼 여기서 공장에서 아미노산을 막 만들어내갖고 이렇게 단백질을 만들어낸다고 지금. 이런, 이런 게 우리 몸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어. 그래서 삼염기 조합일 때 시험 문제 나올 때 이런 거 뭐냐고 물어봐. 그럼 아까 염기 조합 상보관계 외우라고 했잖아. G는 C고 T는 A고. 근데 문제는 뭐야? 알엔에이는 다르거든. 알엔에이는 T가 없고 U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T 대신에 U가, U가 되는 거지, 자체가. 그리고 이 시험 문제 나올 때 어떻게 또 나오냐면 지금 얘가 얘를 복사했는지 위에 거를 복사했는지 밑에 거를 복사했는지를 또 구별해야 돼. 그러니까 얘가 C인 거 보니까 얘를 복사한 건 아니라고. 얘를 복사한 거라고. 씨지가 상보관계니까. 복사할 때도 반대로 해봐. 그러니까 똑같은 거 이렇게 복사해 주는 게 아니라. 어, 그래서 얘를 복사하고 밑에 거를 복사한 거야. 그러니까 전사된 가닥 여기라고 해놨잖아 지금. 위에 게 아니고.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복사, 얘, 얘의 조합은 이거고 얘를 얘가 복사, 밑에 거를 복사해야지 요게 되는 거야 지금 자체가. 그래서 T가 A가 되고 그 다음에 A는 T가 된 게 아니라 U가 돼야지 그렇게 되는 거지. 왜냐면 알엔에이는 U가 돼야 되니까. 저기 T가 없으니까 자체가. 응, 그렇게 되는 거야 자체가. 만약 위에 걸 복사했다고 치면 T가 이거는 A가 돼야 되거든 자체가. 응, 그래서 뭐 이런 것도 나오고 그래 시험에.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은데 그냥 생소한 거지. 여기 여기 잘 설명해 놨잖아. 디엔에이는 설계도고 알엔에이는 복사본이고 이제 이걸 번역할 때 단백질이 이렇게 그 완제품이 나오고 되는 이런 문제가 된다는 것도 나중에 연결돼서 다시 해줄게. 한 번 더 해주면 되니까 어차피. 이렇게 그 단원하고 연결이 돼 있다. 잠깐 끊었다가.